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루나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가죽 자켓 입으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죠? 근데 요즘은 가죽 자켓이 라이더 말고도 블레이저라든지 bomber라든지 되게 모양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체형이나 이미지별로 입어야 하는 가죽 자켓의 모양이 다 다른 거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체형과 이미지별로 가장 알맞은 가죽 자켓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가볼까요? 첫 번째, 허리 부분에 시보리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봐 주세요. 내가 만약에 상체가 왜소하다고 생각되면 시보리가 있는 것을, 내가 만약에 뱃살이 고민이거나 상체가 조금 있다고 생각하면 시보리가 없는 것을 골라주세요. 왜냐하면 시보리가 있으면 약간 개구리 배처럼 이렇게 불룩하게 나와 보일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한 곳을 조여주면 풍선처럼 한 곳이 이렇게 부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뭐 만약에 이쪽을 조이게 되게 되면은 배가 불룩한 것처럼 나와 보이기 때문에 뱃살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시보리가 있는 걸 피해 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뱃살이 없고 내가 상체가 좀 왜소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상체의 공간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그 상체의 왜소함의 단점을 보완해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상체가 왜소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시보리가 있는 bomber 자켓 같은 것을 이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지퍼형이냐 단추형이냐 요거를 한번 봐주세요. 어, 지퍼인지 단추인지 뭐가 그렇게 중요해? 이게 중요한 거야? 이러실 수도 있어요. 근데 나름 이미지에 따라서 중요하신 거 모르셨죠? <laughs> 이 지퍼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어, 약간 세련되고 모던한 그 금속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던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시기 가장 좋고, 그래서 비즈니스 캐주얼을 주로 입으시는 분들이 지퍼가 사용된 가죽 점퍼를 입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나는 조금 더 러블리하고 코지한 느낌을 가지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단추가 달린 가죽 자켓을 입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할머니가 떠준 그런 가디건이나 할머니가 떠준 스웨터 같은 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 거기에 지퍼가 달렸을 것 같아요? 단추가 달렸을 것 같아요? 뭔가 단추가 더 달리는 게 어울릴 것 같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단추가 달리는 느낌이, 그 원목의 느낌이 오히려 코지한 그런 느낌, 안락한 느낌, 편안한 느낌, 러블리한 느낌을 많이 주기 때문에 내가 만약 그런 이미지를 추구한다, 그리고 캐주얼이나 자연적인 이미지를 많이 추구한다 라고 했을 때는 단추가 달린 거를 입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다만 금속 단추 같은 경우에서는 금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퍼와 똑같은 효과 그리고 이미지를 내므로 어, 코지한 그런 느낌이나 효과를 내기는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겠죠. 오히려 지퍼와 비슷한 효과와 이미지를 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지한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금속 단추 외에 원목이라든지 일반 싸개 단추 같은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 기장. 크롭 기장이냐 골반 기장이냐 그걸 한번 파악을 해주세요. 내가 만약에 허리 길이가 짧다라고 했을 때는 내 허리선보다 더 허리 길이가 짧아 보여야 되므로 그래야 비율이 좋아 보이겠죠. 그래서 크롭 기장이 가장 좋고요. 내가 만약에 허리 길이가 좀 짧다라고 했을 때는 골반 기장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자켓, 블레이저형 타입은 일단은 상체 통통형 체형, 그리고 내가 특히 가죽 자켓을 입었을 때 부해 보인다, 특히 바스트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 가장 추천을 드려요. 근데 가슴에 주머니가 너무 큰 경우에서는 주머니가 크면 클수록 그 부분이 팽창돼 보이므로 바스트가 너무 커 보이면 부해 보이기 때문에 어, 블레이저형이더라도 바스트에 너무 주머니가 큰 것은 비추를 드립니다. 그래서 블레이저형 같은 경우에서는 tailored형으로 돼 있는 게 가장 많기 때문에 tailored 카라로 돼 있으면 목이 좀 길어 보이고 목선이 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좀 더 어, 목이 길어 보임으로써 좀 터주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품 같은 경우에서도 블레이저형 같은 경우에서는 오버핏도 나오긴 하지만 슬림핏이나 정핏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슬림핏이나 정핏으로 품을 좀 줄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가슴 둘레 보는 방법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가슴 단면에서 플러스 이십 센티미터를 넘으면 절대 안 됩니다. 본인의 가슴 단면에서 플러스 이십 센티미터를 넘는 가슴 단면의 자켓을 선택을 하셨을 때 본인의 가슴 단면에 플러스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품에 아우터를 선택하셨을 때 굉장히 남의 옷을 입은 것 같고 굉장히 어벙벙하고 최악의 핏이 남으로 그때부터 worst거든요. 그래서 그거부터는 꼭 피해 주셔야 된다고 보면 됩니다. 자세한 거는 제 그 필수 영상이라고 제 채널 페이지 메인 영상이 있거든요. 거기에 보시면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이저형 자켓 같은 경우에서는 가죽의 얇기도 조금 얇게 나오는 편이고 그 다음에 슬림이나 정핏도 많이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가장 상체 통통형 체형 같은 경우에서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시보리도 거의 없는 편이 많고 팔도 일자로 떨어져서 슬림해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슬림한 느낌의 일자형을 주기 때문에 상체 통통형 체형한테 가장 적합합니다. 바이커 자켓 같은 경우에서는 어, 사실은 트렌드라기보다는 클래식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번 트렌드는 오히려 블레이저형 그런 가죽 자켓이나 bomber라든지 아니면은 어, 가죽 점퍼 그런 게 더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트렌드를 따르는데 바이커 느낌이 너무 좋다라고 했을 때는 버건디가 요즘 키 컬러거든요. 그래서 버건디 컬러의 라이더 자켓을 활용해 주시거나 아니면 약간 색이 바랜 듯한 빈티지 컬러도 어, 요즘 트렌드예요. 그래서 약간 색이 바랜 듯한 워싱이 조금 있는 듯한 그런 빈티지 컬러의 가죽 자켓을 이용해 주시면 가장 좀 핫해 보이고 트렌디해 보이는 라이더 자켓으로 연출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더 자켓을 고르실 때는 어깨선을 가장 유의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어깨선 같은 경우에서는 어깨 봉제선을 말하는데요. 내 어깨가 만약에 조금 넓은 편이다 라고 했을 때는 내 어깨뼈 여기 딱딱한 데 있죠? 여기까지 어깨선이 딱 맞는 걸 골라주시고요. 내가 만약에 어깨가 좀 좁은 편이다 라고 했을 때는 어깨선에서 좀 그 자켓의 어깨선이 어깨 봉제선이 조금 내 어깨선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것을 골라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가죽 자켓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했어요. 이제 가죽 자켓을 고르시는 기준에 대해서 많이 아셨죠? 제 모토가 옷을 고르는 기준을 알려드리는 스타일리스트이기 때문에 요즘 옷을 고르는 그런 아이템들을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좀 도움이 많이 되실까요? 저는 사실 요즘 되게 바빴어요. 제가 아침에 하는 일이 생겼었는데 이제 없어졌고요. <laughs> 어, 아침에 하는 일이 있었어서 되게 새벽 다섯 시에 맨날 일어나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번 영상이 다른 영상에 비해서 되게 여유가 없어 보이고 되게 초췌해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혹시 그렇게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지금은 많이 회복이 되었고요. 다시 밝은 스타일리스트 루나로 돌아오도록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어, 일단은 오늘 체형에 맞는 그리고 이미지에 맞는 그런 가죽 자켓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했는데, 어, 그러면 상체 통통형 체형이면 시보리가 전체적으로 있는 거, 그러니까 시보리가 있는 그런 가죽 잠바, bomber 자켓 너무 예쁜데 그런 거는 전혀 못 입냐 라고 한다면 어, 입으실 수는 있어요. 어떻게 입으시냐면 시보리가 같은 경우에서는 시보리가 다 이렇게 잡힌 거 말고요. 여기 옆에만 잡힌 것들이 있어요. 여기 앞에는 안 잡혀 있고 옆에만 잡힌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부분적으로만 시보리가 잡힌 것들은 좀 이렇게 개구리 배처럼 볼록 나와 보이는 게 좀 덜해요. 그래서 그렇게 부분적으로 시보리가 잡힌 것들을 좀 찾아주시면 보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꼭 뭐가 백 퍼센트 안 된다 이런 거 말고요. 저는 좀 보완을 하면서 조금 이렇게, 어, 그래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드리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나중에는 어, 이런 이게 안 되지만 그래도 조금은 이렇게 활용을 하면은 한 팔십 퍼센트는 활용을 할 수 있다. 이런 걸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팔십 퍼센트는 예뻐 보일 수 있다. 이런 걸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스웨이드 자켓 활용법에 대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타일리스트 루나였습니다.